잘 잤다, 어떠리? 저희가 오늘은
여기 맞는데 여기 안 맞네.
<laughs> 거긴 안 맞아? 오늘은 저희가 차를 보러 갈 예정입니다. 지금 차가 아직 없어서 유솔이 등하원도 오토바이로 하고 있는데 여기저기 다니고 안전하게 다니려면 차가 아이 지지야 지지 하나 필요해서 뭐 살지는 않을 것 같긴 한데 일단 차 보러 다니고 하는 모습을 함께 공유해드릴게요. 앞에 갑자기 애벌레가 출몰해서 유솔이가 키우자 그랬어요. 여기 보시면 애벌레 하나 있어요.
캐터피.
엄마는 무서워서 못 만져. <laughs> 뭘.
<laughs> 뭐야?
유솔이가 키우자 그랬잖아.
애들이
<laughs> 유솔아, 얘 이름이 뭐야?
까따비.
깨따비.
얘들아, 어디 갔어? 얘들아, 여기 있구만. <laughs> 여기 있구만. 뭐해? 얘들이 뭐해요? 아, 얘들아, 얘들아, 그거 아니에요. 그 발에 칠하는 거 아니야. 아이고야, 아이고야. 얘들이 팔 좀 보자. 얘들이 팔 좀 보자. 아, 무슨 노란색 문신을 한 것 같아. 얘들아, 아이고, 이거 어떡해. 아이고. <laughs> 얘들아, 아이고, 왜 그래, 팔에다가. 얘들아, 그만, 그만 닦자. 얘들아, 닦자. 씻자, 씻자. 알겠지?
여기만.
아이고, 손바닥에도 했어.
여기 닦으면 돼. 여기 안 닦고.
왜 거기 안 닦어? 거기도 닦아야지.
아니야.
닦자. 다 씻으러 가자.
여기 안 닦고 여기 닦아.
아니야, 다 씻으러 가자.
아니야, 나 안 씻을 거야.
인형 같은 거. 씻자.
여기만.
씻자, 일로 와. 알았어.
이제 아침 아점을 먹습니다. 아까 일어나서 블루베리랑 사과랑 간단하게 이것저것 먹고 계란이랑 템페, 김 이렇게 있고 저희 또 가정부 친구들이 만들어준 음식들로 먹고 갑니다. 이제 택시 타고 이동합니다. 지금 도착했는데 이렇게 저희는 지금 중국차 울링이라는 곳을 보러 왔고요. 현대는 여기에서 너무 수입차기 때문에 비싸가지고 일단은 이쪽으로 와봤습니다. 지금 점심시간이어가지고 사람이 없어서 먼저 구경하고 있으려고요. 마음에 들어? 아이, 귀여워라.
에이, 바로 갖고 여덟이니까 찾았다, 그치?
<laughs> 자동차 모델이야? 이게 남편이 봤던 차래요. 3열까지 있고 후방 카메라도 되고 자동. 저는 사실 작은 차를 원했는데 운전하기가 무서워가지고. 근데 장기적으로 봤을 때는 큰 차가 나을 것 같다고 주변에서 다 그래서 일단 필수 조건은 자동. 여기는 아직 스틱 1종 자동차가 되게 많기 때문에 무조건 자동이어야 되고, 저는 또 후방 카메라는 안전을 위해서 있어야 된다고 생각해요. 여기는 애들도 많고 너무 오토바이도 많고 이래가지고 카메라는 꼭 있어야 된다고 생각해서 자동인 거랑 후방 카메라 있는 거, 그리고 아마 큰 차 요렇게 보고 그 중에서 제일 저렴한 걸로 아마 구매하지 않을까 싶어요. 마음 같아선 진짜 요런 조만한 차가 좋은데 저는 한국에서도 모닝이 제일 좋았거든요. 운전하기 부담 없이. 상담은 일단 대충 다 끝냈고 밥 먹으러 갈 것 같아요. 들어오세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좋은 아침입니다. 아침에 일어나서 우리는 블루베리랑 사과 먹고 있고, 지금 엄마 봐봐. 이쪽 눈이 또 지금 다래끼가 조금 붓고 빨개지고 그래서 아침부터 온찜질을 좀 하고 있고요. 이쪽이 한국에서 새로 났는데 다시 가라앉아서 인도네시아 들어왔던 다래끼거든요. 근데 지금 또 다시 빨개져서 일단 한동안 찜질 열심히 해보려고 합니다. 이거 할 때는 뽀로로를 보여줘야 좀 가만히 있어서 이거 할 때만 보여줍니다. 지금 찜질한 거 정리하고 유솔이 씻기려고 찾고 있는데 뭔가 저 안에서 되게 조용하거든요. 저럴 때마다 꼭 사고치고 있어서 한번 가보려고요. 뭐예요? 얘들아, 주사 맞고 있어?
일로 와, 엄마 쫓아밖에. 엄마 쫓아밖에.
<laughs> 유솔아, 우리 치카치카 하러 가야지.
조금만 놀다가.
자, 어린이집 가서 놀자. 자, 오늘도 준비를 끝내고 오늘은 여기 앉아서 사진 찍겠다고 해서 이렇게 사진 찍고 갑니다. 자, 지금은 하원해서 씻고 왔고 이제 하원해서도 찜질 한번 해줍니다. 얼마 전에 저희 식구가 된 애벌레인데요. 그 똥인데? 우우. 아, 이쁘다 해주는 거야? 우구. 살살. 애벌레 이렇게 만져도 되겠죠? 애벌레 맘마 줘야겠다. 맘마 다 먹었네.
응.
맘마 주러 갈까?
이번에 좋아.
캐터피 좋아해줘.
어차피 좋아.
유솔아, 나도 유솔이 좋아.
이거 먹어도 돼?
저희 집 앞에 요 라임 나무인지 뭔지 요게 있는데 요 잎을 주면 애벌레가 잘 먹더라고요.
안 돼? 이거
와,
레몬 냄새야.
그니까 진짜 이파리에서 냄새가 난다. 와, 신기하다.
근데 막
오, 냄새 좋은데? 자, 아우, 유솔이 무거워. 자, 깨떡비야 맛있게 먹어. 그렇지.
맛있게 먹어.
그렇지.
애기 거미 너무 귀여워. 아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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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무. 둥둥둥둥 모여라. 둥둥둥 오늘 모여라. 엄마 거미 날지네. 아빠 거미 날지네.
가려서 그러지. 알았어, 이렇게. 왜? 여기다가 카메라 이렇게 하는 게 잘 보여. 물통 다 가리는데?
없지?
왜 볼사고에 밥풀은 나중에 먹으려고 남겨놨어, 여기?
응?
여기. 반대쪽.
오빠 이렇게 하면 편해.
반대쪽에 있어. 있냐? 거기 있어?
응.
응? 뭐해? 안 들어가는데? 들어갔다. 네?
왜 여기 갔다?
어떻게 이렇게 머리 숙이고도 엄마가 간 걸 알았어? 뭐해?
이거 자르고 있다.
손이 호빵 같아가지고 말랑말랑해서 힘이 별로 없어요. 또리 손 만져봐. 말랑말랑하지?
응.
집중의 손 모양이야? 그 왼손은? 힘내려고?
눈우유 먹으면 안 돼? 안 돼? 왜 안 돼? 해볼만 만났다?
또리가 손을 입에 넣으면 감기 걸리게 한대.
왜 태권이 들어가니? 이렇게 하면 여기 배쪽으로 들어가 당기면 이거 먹으면 <coughs> 돼요?
응. 응. 응, 맞아. 감기 걸려.
감기가 걸려?
응.
밥 먹고 망고도 먹어요.
네, 그.
<laughs> 잘 먹네. 아빠랑 같이 먹으라고 잘랐는데 혼자 다 먹겠는데?
어.
어이구.
최고.
에이. 어이. 어이구.
아, 이건 엄마 먹어.
<laughs> 이거 지금 이거 남겨주는 거야?
응.
고마워.
응.
아빠 줘.
우와.
어우, 잘 먹었어요. 하비스. <laughs> 밥 먹고 이제 자기 전까지 놀다 자면 됩니다. 재우면 됩니다.
Nope. 아, 왜 찔러? 왜 찌른 거야?
저희 지금 밥 다 먹고 여기 근처에 최근에 걸어서 10분만 가면 되는 거리에 한국 빵집이 생겼거든요. 저희가 되게 자주 가고 있어요. 그래서 유솔이가 밥 먹고 놀더니 빵집 가자 그래가지고 지금 나왔고요. 이렇게 보면 로띠 코리아라고 새로 오픈을 해가지고 요 파란색 가게입니다. 한번 들어가 볼게요. 자, 여기 보시면 지금은 다 팔렸는데 소보로도 있고
아, 여자리.
여딸이 오늘 빵 안 먹을 건데?
피자빵, 꽈배기도 있어요. 꽈배기도 있고 초코소라빵도 있고 여기 음료도 있습니다.
여딸이 거야? 그만, 그만.
여기 이렇게 보면 되게 한국적으로 꾸며져 있고 일정 금액 이상 사면 요 한복 입고 체험도 할 수 있어요. 오구 잘하네.
에이,
옳지.
에이, 에이.
<laughs> 빵 다 사고 집으로 갑니다. 음료수 한 잔 먹고 나왔더니 벌써 해가 져가지고 엄청 깜깜해졌어요. 이제 집에 가서 양치 시키고 재울 겁니다. 굿모닝입니다. 오늘도 유솔이 일어나서 블루베리 먹고 오늘도 아침 먹으면서 찜질해주고 있습니다. 오구 잘하네.
왜 안 지워지지?
뭐가 묻었어? 그거는 상처난 거야.
응?
상처난 거라서 지워지는 게 아니야.
응.
어린이집 갔다 와서 배고프다 그래서 바로 밥 먹이고 있어요. 눈이 점점 더 빨개지는 것 같아서 밥 먹고 찜질도 한 번 더 해보려고 합니다.
어이구.
점프하게.
엄마가, 엄마, 엄마가.
하나, 둘, 셋. 어이구, 잘하네.
하나, 둘, 셋.
오구, 잘하네. 따그득, 따그득, 따그득.
이렇게 하면 아파?
아프지?
연돌이.
오구, 잘하네.
어이?
유솔아, 아빠 줄넘기 하는 거 보자.
이게 줄넘기야.
그러다 핸드폰 떨어진다. 유솔아, 아빠 몇 개 하는지 세줘.
하나.
뭐야?
이제 하나 했다.
에?
하나, 둘, 셋.
우와, 박수.
네.
오구, 잘하네. 잘 잤어요? 엄마 옷 입고 자가지고. 엄청 띵띵 부었어요, 지금. 똑같네, 빨간 거는. 귀여워라.
이거 찍어서 같이 먹으려고.
응, 땅콩잼 찍어서 같이 먹어. 아, 그리고 여러분, 애벌레가 대박이에요. 지금 번데기 됐어요. 너무 신기하죠? 진짜 나비 될 건가 봐. 얼른 먹고 어린이집 갑시다. 지금 하원하고 왔고 혼자 퍼즐 맞추고 있어요.
맞다.
화난 거야?
엄마, 이거 하는 거다.
루피가 화났네.
왜 화났어?
그거 볼까?
왜?
왜 화났는지 볼까?
응.
찜질 다 했는데 조금 가라앉은 것 같기도 하고 일단 찜질 좀 더 열심히 해줘 보려고 합니다. 유솔아, 여기 눈 아파?
응.
아파?
응.
만지면 안 돼.
응.
저희는 밥 먹고 지금 또 빵집 가자 그래가지고 이번엔 유솔이가 아니라 유솔 대시 가자 그래가지고 빵집 빵 먹으러 왔습니다. 맛있어?
No! No! 아이, 이뻐.
오늘도 일어나서 블루베리랑 사과 먹고 있고요. 유솔아, 엄마 봐봐. 다래끼는 똑같이 빨갛고 부어 있어요. 일단은 열심히 온찜질 해줍니다.
Semuanya masuk.
<gasps> 네, 하원하고 집에 왔습니다. 어디 눈 좀 보자. 좀 가라앉은 것 같기도 하고. 유솔아, 여기 눈 깜빡깜빡 할 때마다 아파?
응.
그러니까 찜질 엄마랑 열심히 하자.
응.
응. 아유, 유솔이 깨재재해서 얼른 씻어야겠다.
응.